자, 예제 6번입니다. 문제 보니까 20% 학생 인터넷 수강을 한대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P값이 나왔네요. 110분의 2가 되죠. 근데 100명의 학생이 결국 뭐가 돼요? N은 100이 되는데, 자, 조사할 때 이 중에서 20명과 30명에 속할 확률이죠. 근데 우리는 이 확률을 P라고 쓴다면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요거는 자, 표본 비율이라면 우리는 전체 20명은 몇 명 중에 100명 중에 20명이 되는 확률부터 100명 중에 30명이 될 확률을 구하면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보니까 n이 100이고 p가 20%니까 b가 나오는데 b는 얼마야? 100, 10분의 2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미 공식처럼 나와 있긴 하는데 2의 p hat은 결국 뭐랑 같아? 여기는 p랑 같다 그랬으니까 10분의 2가 되겠죠. 자, 이제 분산을 구할게요. V, P hat은 우리 이렇게 됐죠? n분의 P, P 곱하기 Q죠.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N은 100이 될 거고요. P는 10분의 2가 될 거고 Q는 10분의 얼마? 8이 되겠죠. 자, 근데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10하고 10 포함 100이니까 여기 분모가 있어서 여기는 100의 제곱 되겠죠. 2랑 8 곱하면 얼마죠? 16이니까 이거는 4의 제곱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해주면 얼마? 100분의 4의 제곱이 되겠네요. 자, 평균과 분산이 나오면 뭘 구할 수 있죠? 당연히 정규분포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P 해소되어 있는 정규분포는 평균은 10분의 2가 될 거고 분산은 100분의 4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때 우리는 이 구간 내에 속하는 평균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요것은 P hat이고 요렇게 구해주면 여기는 0.2라고 할 거고요. 자, 0.2에서부터 0.3이니까 이쯤에 0.3이 있으니까 결국 이 면적을 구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표준 정규분포 바꾸게 되면 0에서부터 0.3이 되는 Z값을 구할게요. 그럼 Z는 어떻게 구하냐 했더니 여기에 보니까 표준 편차가 100분의 4죠. 그 다음에 0.3에서 0.2를 빼면 얼마야? 0.2니까 10분의 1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요렇게 지우고 요렇게 지우고 여기 10 되겠네요. 그럼 Z값은 얼마인가 했더니 4분의 10 되니까 얼마죠? 요거는 4분의 10이니까 얼마가 되냐? 요거는 2.5가 되겠네요. 아, 그럼 요 값이 2.5가 되니까 우리가 구해야 될 건 결국 요만큼의 확률을 구하는 건데, 보니까 Z가 0부터 2.5까지가 0.4938이니까 결국 요거의 확률은 0.4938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넘겨볼까요? 어느 제사했더니 이번에는 600명이죠. 근데 선호도를 조사했더니 360명이 좋대. 그러면 전체 600명 중에 360명이 좋다 그랬으니까 우리는 이때 P를 구할 수 있겠네. 600분의 얼마야? 360이 되네요. 그게 얼마야? 0.6이 되겠죠. 자, 그러면 600명 중에 각각의 확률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 이걸 B로 바꾸면 600, 10분의 6 이렇게 해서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일단 평균, P의 평균은 원래 있던 P랑 같다 그랬으니까 10분의 6일 것이고요. V, 분산의 P hat은 N이 얼마야? 600이죠. 그 다음에 P가 10분의 6이죠. 그 다음에 분산 PQ가 10분의 4가 되네요. 자, 그러면 요렇게 좀 여기는 100이 되겠네요. 그래서 100하고 100이니까 100의 제곱될 거고 4는 2의 제곱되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요건 얼마예요? 100분의 2의 제곱이 되겠죠. 그랬을 때 우리는 정규분포를 나타내면 10분의 6이 되고 100분의 2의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99% 신뢰 구간이라고 그랬으니까, 자, 제가 아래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신뢰 구간에서 보니까 99%일 땐 보니까 2.58인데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다 그랬죠. 왜죠? 위에 보니까 Z의 범위에서 2.58일 때 0.99니까 신뢰도 0.99겠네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요렇게 P hat이 있을 거고 요렇게 정규분포를 그리시면 가운데가 얼마야? 가운데가 아까 평균이 0.6이었으니까 0.6 합시다. 그랬을 때 요만큼에서 요만큼까지 이 면적이 얼마라고? 0.99라고. 그러면 이만큼 똑같이 K만큼 가고 이만큼 마이너스 K만큼 간다면 여긴 0.6 플러스 K, 마이너스 K겠죠? 여기는 0.6에 플러스 K가 되겠네요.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Z라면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2.58이고 요거는 플러스 2.58이 되니까 우리 이때 K 값을 구할 거예요. 어떻게 구하죠? 아, 여기에 보니까 일단 이렇게 보니까 뭐가 돼 있어요? 표준 편차는 100분의 2가 되죠. 그 다음에 60, 0.6K에서 0.6을 빼니까 여기는 K가 될 거고 2.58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K 값은 얼마가 되냐 했더니 2.58 곱하기 100분의 2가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는 신뢰 구간은 0.6에서 K를 뺀 거부터 0.6에서 K를 더한 데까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구하려고 하는 P라고 하는 모비율의 구간은 뭐보다는 0.6에서 K 마이너스 2.58 곱하기 100분의 2 뺀 거랑 0.6에서 플러스 2.58에 곱하기 얼마? 100분의 1을 이렇게 더한 거를 우리는 구해주시면 이게 결국 P, 결국 모비율의 구간이 되는 거죠. 계산해 보시면 나머지는 계산 결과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대충 요 정도 구간이 나온다는 거. 구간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니까 밑에 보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 물론 계산 과정도 중요하겠지만 문제에서 이해하실 때 그냥 단순히 공식으로 하지 마시고요. 요 공식이 물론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고 이해가 되겠지만 여러분이 여기서 이 값들을 나타낼 때, 요 값들을 나타낼 때 특히 1.96인지 2.58인지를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그림하고 같이 연결시켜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는 걸 알 거고요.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